테슬라의 인공지능 개발 전략이 한층 더 구체적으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일론머스크 테슬라 최고 경영자가 테슬라 내부에 오랫동안 구축돼 있던 AI칩 설계 조직의 존재를 공개적으로 강조하며 대규모 인재 영입에 나섰습니다. 머스크 CEO는 SNS를 통해 대부분의 사람들은 테슬라가 수년 전부터 AI칩과 보드를 직접 설계하는 엔지니어링 팀을 보유해왔다면서 이 팀이 이미 수백만 개의 AI칩을 설계했고 이는 차량용 컴퓨터와 데이터 센터에 실제 적용돼 왔다고 밝혔습니다. 그는 이 칩들이 실제 세계에서 학습하는 AI, 즉 자율주행과 로봇 개발을 가능하게 한 핵심 기반이라고 설명했습니다. 머스크는 테슬라의 차세대 AI칩 로드맵도 공개했습니다. 현재 차량에는 AI4 칩이 탑재돼 있으며 곧 AI5가 출시될 예정이라고 말했습니다. 이어 AI6의 개발도 이미 시작됐다며 테슬라가 목표로 하는 것은 12개월마다 새로운 AI칩을 대량 생산 단계로 올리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사실상 매년 신형 칩을 출시하겠다는 선언을 한 셈인데요. 또 그는 장기적으로는 전 세계 다른 모든 AI칩 생산량을 모두 합친 것보다 더 많은 규모의 칩을 제조하게 될 것이라며 테슬라의 AI 반도체 전략을 자신 있게 내세웠습니다. 이는 최근 엔비디아, 구글, 아마존 등 글로벌 빅테크들이 자체 AI칩 개발에 속도를 내고 있는 상황과도 무관치 않습니다. 업계에서는 이를 두고 테슬라가 자율주행뿐 아니라 로보틱스, FSD 서버, 옵티머스 로봇을 위한 전용 칩 생태계를 구축하려는 포석이라는 분석이 나옵니다. 머스크는 끝으로 탁월함을 증명할 수 있는 세 가지 경험을 이메일로 보내달라며 직접 채용을 독려했습니다. 특히 최첨단 AI를 칩 설계에 적용할 수 있는 인재를 강조하며 테슬라 내부의 AI 하드웨어 혁신을 본격적으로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나타냈습니다.